안녕하세요, 최봉석입니다. 오늘은 어깨 운동을 할 건데 오늘 좀 프레스 위주로 많이 하려고 합니다. 첫 시작은 스미스 머신에서 밀리터리 프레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시죠. 이제 시즌이 들어갔으니까 그래도 부상 방지를 위해서 보호대, 벨트 좀 필수로 착용을 하고 좀 신경 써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이어트 이제 2주째인데 센터 오픈 준비 때문에 한 5일 정도 노가다를 뛰었더니 체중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큰일이네요. 슈퍼비스트입니다. 김성환 선배님께서 하시는 보호대 굉장히 좋습니다. 바모스 커스텀 벨트입니다. 커스텀 벨트. 가죽 질도 굉장히 좋아서 요즘에 카딜로 안 쓰고 항상 이 제품 사용합니다. 지금 한쪽에 이제 45kg씩 90kg에 이제 바벨 무게 20kg 하면 110kg입니다. 요걸로 한 8개 정도 하고 중량을 또 올리겠습니다. 아무래도 스미스 머신을 사용하면 균형을 잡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중량을 다루기가 좀 더 수월한 것 같아요. 프리 웨이트보다는.
어서. 오케이. 프리 웨이트로는 컨디션이 좋아도 한 110kg 이 정도밖에 못 드는데 120kg 정도밖에 보조 받아서, 스미스에서는 보조 받으면 한 130, 40 정도까지는 잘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 이상 올라가면 운동되는 느낌보다는 노가다를 하는 느낌이라서 웬만하면 이 이상은 올리지 않습니다. 방금 스미스에서는 밀프를 뭐 이제 봉이 20kg라고 가정하면 40, 70, 90, 110, 130, 130 이렇게 6세트를 했고요. 덤벨 프레스로 30kg로 4세트를 진행하겠습니다. 왔다, 씨. 몇 개 했는지 까먹었습니다.
와. 케이블을 사용한 운동은 저항이 계속 걸려있기 때문에 자극이 굉장히 좀 찢어지는 듯한 자극을 느끼기에 좋은 것 같아요. 굉장히 고통스러운 운동을 하기에 separation 분리에도 도움을 많이 주는 것 같고요.
아직은 이제 다이어트 시작 초반이라 몸이 별로 없지만 이제 한 1, 2주 단위로 몸이 많이 좋아지길 기대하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말은 항상 이렇게 하는데 열심히 안 해요. 오늘은 프레스 위주의 어깨 운동을 했습니다. 밀리터리 프레스 6세트, 덤벨 프레스 4세트, 머신프레스 4세트, 그 다음에 cable side lateral raise와 이제 cable bent over lateral raise 4세트씩 이렇게 총 4, 4, 16, 22세트 진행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에 다른 운동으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